안녕하세요, 아피디입니다. 오늘은 지난 츠치사카 라네보팀에 이어 버전삼의 최종 보스들인 프로젝트 D의 더블 에이스를 상대합니다. 게임상에서 케이스케는 아카기 보스, 타쿠미는 아키나에서 보스였죠. 당시엔 각각 별 여섯 개, 여덟 개였지만 츠치사카에선 스토리 모드 최고 레벨인 별 열 개로 통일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상대는 프로젝트 D의 타카하시 케이스케를 상대합니다. 컷신이 시작되면 케이스케가 자신을 프로젝트 D 소속이라고 설명하며 주인공에게 잘 부탁한다고 덕담을 건넵니다. 뭐 프로젝트 D는 히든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다른 라이벌들과 달리 빌드업도 없이 바로 배틀 모드네요. 그 와중에 원작을 반영해서 케이스케는 이번엔 자신의 에프디가 아닌 쿄코의 에프디를 타게 됩니다. 게임에서 에프디 타입 R을 선택하면 튜닝 코스를 케이스케 타입, 쿄코 타입으로 선택할 수 있었죠. 어쨌든 케이스케는 쿄코의 에프디에 만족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료스케는 케이스케에게 주인공이 프로젝트 D를 목표로 삼고 츠치사카까지 따라왔다며 방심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이렇게 보니 주인공이 은근 스토커 같네요. 그러면서 실력은 케이스케와 동급이나 이상, 자동차 상태도 완벽하다며 너의 본능적인 감각과 순발력을 믿으라며 케이스케에게 지시하는데 딱히 작전 같은 건 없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케이스케는 주인공에게 료스케에게 전수받은 공도최속 이론에 대해 보여준다는데 참 기대되네요. 츠치사카 케이스케와 아카기 케이스케의 다른 점은 아카기에선 타임 어택 중이었다는 설정 때문인지 처음부터 튀어나가 차이를 벌리시지만 츠치사카에선 쿄코의 에프디이기 때문인지 처음엔 뒤로 처지시면서 시작합니다. 물론 바로 따라 붙으시긴 하지만 여기서 블록을 하면 할수록 나중에 코너 이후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블로킹을 해주면 좋긴 합니다. 어쨌든 씨피유는 상대방 차를 미러 룸 안에 넣는다는 느낌으로 막아주면 비슷한 속도에서는 웬만하면 블로킹 할만하긴 합니다. 두 번째 코너, 여기도 나쁘지 않네요. 덕분에 케이스케도 뒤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역 시절 츠치사카 아웃바운드 일 섹션을 좋아했습니다. 속도도 시원시원하게 나고 초보인 저도 기초적인 shift lock을 쓰기 좋은 코스라서 그랬던 것 같네요. 이 섹션 바로 기름 코너 나오죠. 아, 바깥으로 돌다가 좀 뒤를 긁었네요. 덕분에 케이스케가 다시 따라왔습니다. 다시 블로킹 해주고요. 코너 안쪽으로 돌아주고, 오! 넘어가는 줄 알았네. 이 부분도 조금만 버티면 씨피유는 쓸데없이 브레이킹을 하기 때문에 바로 다시 차이가 벌어집니다. 네, 다시 벌어지죠. 이 헤어핀 안전하게 돌아주고, 뭔가 잘못했는지 케이스케가 다시 붙었네요. 아, 블로킹 잘못했다. 그래도 여기까지 잘 버텼다. 뭐 지금 당장은 벌어지긴 하는데 롤코 구간에서 따라잡으면 되니 상관없습니다. 이십팔 미터 정도에서 멈췄네요. 이 정도면 쉽죠. 터널 지나주시고 롤코 구간 들어갑니다. 감속해주시고 사 섹션. 여기서부터는 어이없는 실수만 안 하면 웬만하면 지기 힘들죠. 씨피유는 저 롤코 구간에서 필요 이상으로 감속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덕분에 outbound 씨피유가 inbound 씨피유보다 좀 쉬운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너는 좀 주의하면서 돌게요. 케이스케 컷. 게임을 끝내고 오면 케이스케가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케이스케의 패배에 마츠모토와 타쿠미는 놀라는 눈치고, 후미히로는 케이스케의 멘탈 케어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쿄코는 케이스케가 졌다는 것에 충격받으며 케이스케가 자신의 에프디를 탔다면 안 졌을 거라며 케이스케를 두둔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케이스케는 그런 두둔은 필요 없다는 듯이 자동차가 아닌 주인공 자체가 빠른 거라며 패배를 쿨하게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료스케도 나름 덤덤하게 승패에 연연하지 말라며 새로운 과제가 생겼다 생각하라고 케이스케를 위로합니다. 이어서 이젠 마지막 남은 상대 타쿠미에게 주인공을 상대하라 지시하며 케이스케 편이 끝납니다. 츠치사카 마지막 스테이지는 후지와라 타쿠미를 상대합니다. 타쿠미도 케이스케와 마찬가지로 아키나에서 주인공과 배틀했던 얘기를 하며 알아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케이스케는 그런 타쿠미에게 지지 말라고 응원하며 자신이 원래 에프디를 탔어도 이겼을지 졌을지 모른다며 주인공을 경계하는 말을 합니다. 근데 너 아까는 네 차 탔어도 졌을 거라며. 료스케는 타쿠미에게 주인공과 주인공의 차를 예전부터 봤다며 그럼에도 선택한 건 타쿠미와 케이스케라고 타쿠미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타쿠미도 뭔가 느낀 게 있나 보네요. 료스케는 원작과 달리 게임에선 그냥 기세 원툴 느낌이네요. 뭐 어쨌든 자신의 플레이어에게 자신감을 불어넣는 것도 감독의 역할이니 그러려니 합니다. 어쨌든 드디어 타쿠미와 마지막 배틀 시작합니다. 일단 타쿠미는 케이스케와 달리 치고 나가면서 시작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일, 이 섹션 내에 따라잡을 수 없냐 하면 그건 아니지만 롤코 구간을 제대로 탈출하지 못하면 타쿠미가 터널에서 귀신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긴장은 해야죠. 진짜 타쿠미를 제외하고는 딱히 팔호의 성능에 대해 체감을 잘 못하는 편이긴 한데 타쿠미전만큼은 팔호가 정말 느리게 느껴지긴 합니다. 이쯤부터 서서히 따라가기 시작하죠. 아! 아! 부딪히며 얼렁뚱땅 넘어가긴 했는데 벽 페널티를 먹어서 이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로코 구간 빠르게 넘어주고요. 아, 큰일 났다. 여기까지 왔는데 백이십이? 망했는데? 아, 바로 쫓아오죠. 일단 되는 대로 막아보긴 하는데 이 정도 속도 차이면 인을 안 줘도 아웃으로 빠지기 때문에 적당히 미러 룸 안에 넣어주면서 가야 됩니다. 아이고, 그놈의 블라인드 어택 시전하는데 다 보이죠. 근데 차가 검은색이고 기기 화면이 어둡게 설정되어 있으면 그럼 진짜 안 보이긴 합니다. 아, 여기서 추월당하네. 그래도 헤어핀 하피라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요. 바로 헤어핀. 좀 긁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따라갈 만한데. 참 무섭게 벌어지네요. 어쨌든 열심히 따라가 봅시다. 헤어핀 돌아주시고 기름 헤어핀. 오케이, 이 정도면 잘 돌았고. 사 섹션. 사 섹션 연속 헤어핀까지 붙어있으면 타쿠미가 그쯤에서 필요 이상 감속을 해주시기 때문에 기회가 있습니다. 어쨌든 야금야금 차이가 줄어드네요. 연속 헤어핀 첫 번째 무난했고, 두 번째 살짝 긁었는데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 네, 타쿠미 지쳐주시고 마지막 헤어핀. 뭐야, 언제 왔어? 아, 눈앞에서 지는 줄 알았네. 아, 나갈 생각하지 말라고. 타쿠미 컷. 그 와중에 하시리아 레벨업 했네. 게임을 끝내고 오면 케이스케와 료스케가 놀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에 반해 타쿠미는 나름 멘탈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분하긴 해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주행을 했으니 미련은 없나 봅니다. 이번엔 사이타마 연합분들이 얘기하시네요. 노부히코는 주인공인 프로젝트 D의 팔십육을 이긴 것에 놀라워하는 눈치고, 와타루는 팔십육이 지는 걸 다 본다며 묘한 기분이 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타쿠미는 자신이 주인공 말고도 한번 패한 적이 있다고 하며 자신의 아버지인 분타를 소개합니다. 응, 그 임프레자 이번 회차에서 이미 이기고 왔어. 뭐 근데 히든 캐릭터라서 그런지 딱히 뭘 하고 오든 대사가 바뀌는 게 없네요. 어쨌든 자신을 이긴 주인공의 이름이 궁금한지 주인공의 이름을 물어보고 나중에 배틀하자며 츠치사카편 그리고 이니셜D 버전 쓰리 스토리를 마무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은 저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되고 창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른 콘텐츠도 잘 만들 수 있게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Get my sensation. You're not deny me. I wanna take just another chance to carry on and fight for you. Just you, baby. I wanna love 'cause I got too crazy waiting for you. Guess you're ready. Don't say.